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거의 일 년여 만에 이렇게 인사드리는데 어, 트래블 버디즈 음, 투로 돌아왔습니다. 어, 가제는 함께하도록이라고 예. 트래블 버디즈 원을 촬영했을 때부터 이미 그 이제 관계자분들과 이야기를 조금 사실 <laughs> 한 적은 있었어요.
정해졌고요.
아.
근데 이제 확답이 없었던 상태였는데 트래블 버디즈 투에 이제 제안이 딱 들어온 순간 전 바로 하겠습니다. 정말 뭐 이유도 아무것도 듣지도 않고 정말 바로 승낙을 하게 됐고요. 이번에는 사실 이제 외국에 이제 못 나가는 상황이다 보니까 음, 국내에서 할 수 있는 더 뭔가 특별하고 재미난 것들이 많지 않을까라는 저 개인적인 뭐 기대감도 굉장히 컸고, 음, 국내에서 내가 모르는 어떠한 것들을 우리 관계자분들이 그리고 감독님 뭐 연출하시는 우리 관계자분들께서 어떤 아이디어를 저한테 주실까가 굉장히 너무 기대가 되는 거예요. 어, 근데 일단 결과적으로는 굉장히 만족되는. 음. 요번에 느꼈는데 사람과의 사교성보단 어, 동물들과의 사교, 사교성이 정말 어, 좋지 않았나.
있었고요.
네.
네, 저 예고편 보고 동물농장 찍고 오신 줄 알았습니다.
<laughs> 네. 오랜만에 출연. 아, 저도 아까 출연이라는 단어를 써버렸는데 사실 출연이라는 느낌이 전혀 없었고요.
네. 아.
아까 예고편에서 뭐 보시다시피 정말 일어나자마자 어, 아침밥에 반주를 한다거나 그렇게 시작을 하는 뭐 나날들이 굉장히 많았기 때문에 뭔가 촬영이라는 느낌이 전혀
아.
절대 없었고요.
어, 굉장히 그냥 편안한 동네 청년의 느낌을 어, 보여드리고 싶었어요.
아, 굉장히 네.
지방에 그러다 보니
그늘이 없는 곳에서 촬영을 조금 길게 하기도 했어서 어, 얼굴이 굉장히 빨갛게 그을리거나 <laughs> 하는 모습들도 많이 나와요.
어.
그래서 정말 친근한 모습들을 많이 볼 수 있지 않을까. 여행지는 사실 어, 정말 다, 다 너무 좋았는데 어, 한 군데가 조금 그랬어요.
어, 용, 용인인데요. 제가 다녔던 군대, 군 부대가 그 근처에 있었는데 어, 좀 약간 느낌이 되게 이상하더라고요.
내가
그렇죠. 혼자 여행을 가는 게 이제 두 번째니까, 그리고 또 국내다 보니까 뭔가 더 자신감 넘치는 모습으로 뭐 무언가를 보여드릴 마음이었는데 생각보다 그렇지 않더라고요. 굉장히 어, 이번 여행은 함정이 굉장히 그래도 아무리 리얼 뭔가 여행 느낌이어도 촬영이니까 뭐 어느 정도 이런 장치는 있겠지 하고 사실 생각은 하고 가잖아요. 하, 정말 제 머리 근데 그 덫에 걸릴 때마다 즐거워하는 그 옆에 또 작가님이 하, 너무 좋아하시더라고요. 라이프타임 자체가, 채널 자체가 어느 정도까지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 다 보여줄 수 있는 거죠?
다 보여줄 수 있다는데요.
아, 큰일 났다.
너무 좋네요.
지금 예.
여러분, 우리가 기다렸던 그것이 곧 펼쳐집니다.
<laughs>
Coming soon 오월 십삼일 오후 여섯 시.
아이고, 사실 저희 첫날 여행 첫날에는 어느 정도의 뭔가 짜여져 있는 어, 구성들을 말씀해 주셨어요.
아, 너무 좋네요.
그래서 근데 그 구성을 알고 가니까 흥미가 뭔가 떨어지고 리, 저, 그러니까 솔직하게 나오는 리액션 자체가 굉장히 약하다는 걸 어, 제가 스스로 느껴서 저 이 두 번째 날부터의 어, 뭐 혹여나 뭐 구성표나 뭐 이런 것들은 절대 보지 않겠다.
그 본인이 무덤을 팠네요.
아, 근데 아니, 근데 그걸 보고 간다는 게 사실 그 차에서 내릴 때 차에 우와가 나와야 되는데 그걸 아니까 약간 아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아, 그런가요? 그 맞아요, 맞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이거는 보면 안 되겠다 해서 그 뒤로 정말 안 봤거든요.
네.
근데 그 뒤로 정말 그 나름대로의 작가님 머릿속에 어, 그 구상이 굉장히 많이 바뀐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점점 심해져요.
그리고 아마 감독님도 이제 촬영을 하시면서 제가 나오는 리액션 뭐 이런 것들을 약간 대비를 하시면서 뭔가 더 업그레이드된 덫을 미리 깔아놓지 않았나, 저는 그렇게.
그렇죠. 어.
카메라에 비춰지는 모습은 저지만 음성이 <laughs> 약간 이게 그래서 음향 감독님이 조금 힘드셨겠구나라는 게 뭐가 있냐면 주변의 스태프분들이 그냥 다 같이 웃으세요.
어, 알고 있어요. 아, 근데 그게 또 진짜 리얼이잖아요, 사실은.
아, 그럼 그게 진짜 리얼이죠.
네.
제 마음속에는 굉장히 있어요.
네.
그 고생 끝에 낙을 같이 뭔가 즐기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어요. 어, 사실 네.
네, 아, 정말.
제가 숨은 명소를 정말 잘 몰라요. 그래서 이번 시즌 투가 너무 그런데 어, 저는 감성적인 걸 더 좋아하긴 하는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예쁜 거 이제 많이 보고 그다음에 뭔가 많은 걸 느끼고 하는 걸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여행
여행은 살짝 즉흥적으로 가는 편이어서 계획을 굉장히 빨리 세우는 네.
편이고요.
카메라는 굳이 들고 안 가시는 걸 저는 추천을 해드릴게요. 왜냐면 그때그때 사진을 음, 찍기 위해서는 사실 핸드폰으로 찍는 게 어, 가장 편리하고 간편한 것 같고, 뭔가 사진을 찍어야만 한다라는 것들 때문에 어, 뭔가 다른 더 소중한 시간을 네, 어, 놓칠 수가 있기 때문에 핸드폰으로 사진 찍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관계상 마지막 질문을 드려야 할 것 같아요. 와칸다 포에버님이 <laughs> 죄송해요. 닉네임 너무 재밌어서. 예, 트래블 버디즈 투를 한마디로 표현한다면?
와칸다 포에버 이걸 해야 될 것 같은데.
한마디로 <laughs> 와칸다 포에버요?
<laughs> 어, 시즌 뭐 그런 계획 없이 정말 계속 꾸준히 매해 어, 찍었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바람이기 때문에 와카, 어, 와칸다 포에버님의 <laughs> 그, 어, 트래블 버디즈, 트래블 버디즈는 김재중으로 포에버.
음. 어, KIMJAEJOONG 포에버. 네.
어, 근데 바로 바뀌는 거 아니야?
<laughs>
내년부터?
저희는 아, 이쯤에서 제작 발표회를 마무리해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어, 트래블 버디즈 투 어, 함께하도록으로 다시 인사드렸고요. 어, 이번에는 정말 어, 국내에서 어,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구나, 이런 먹거리가 있구나, 이런 감정을 느낄 수 있구나, 다양한 볼거리가 있는 영상으로 제작이 어, 된 것 같고요.
다양한 정말.
오월 십삼일 어, 여러분들에게 어, 공개를 할 예정입니다. 어, 라이프타임 유튜브 채널에서 어, 오픈을 하니까요. 어, 여러분들 꼭 체크해 주시고요. 아, 그리고 오후 여섯 시니까요. 꼭 그 시간에 체크해 주시면 정말 감사드릴 것 같고요. 최근에 집에 있는 시간이 굉장히 어, 길잖아요. 근데 이번 이 어, 여행의 영상으로나마 여러분들이 좀 대리만족할 수 있는 아주 어, 정말 맛있고 정말 즐거운 그런 영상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많이 많이 기대해 주시고 꼭 시청 부탁드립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네.